앞전 영상에서 고기 사진 찍은 걸로 갈비집 메뉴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이버에 메뉴판 검색, 하단 쇼핑 더 눌러보시면 가격 비교, 낮은 가격순 십일 번 맨 아래쪽으로 클릭해 보시면 약 사천 원 정도 되는 메뉴판이 있을만한데 클릭해 보니 대량 구매 시 사천 원 가까운 가격이고요. 소량 주문 시 협의하시고 옵션 설정하시면 가격이 거의 배가 올라갑니다. 오십 개로 했을 때 개당 칠천 원 정도 되고 삼십오만 원 정도 되네요. 저렴한 걸 계속 검색해 봤는데 거의 옵션 설정하면 가격이 비슷비슷하더라고요. 지마켓의 메뉴판 검색에서 나오는 이 제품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전 무광 레자와 창문 메뉴판 두 개를 구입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속지 디자인비가 한 장당 삼만 원 정도 하네요. 사이즈가 백오십오 밀리미터, 삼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 속지 사이즈가 백삼십사 밀리미터, 이백구십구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일반 아마추어보다 못할 수 있으니 고퀄리티 원하시는 분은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포토샵 띄우고 우선 인쇄를 목적으로 하시면 설정에서 씨엠와이케이 컬러 선택하시고 resolution 삼백으로 꼭 설정하셔야 합니다.
매장 가까운데 실사 인쇄하는 데가 있어서 오늘 아침에 찾아왔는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크기를 잘못 주문해서 좀 크게 나왔습니다. 최대한 메뉴판 크기에 맞춰 자르면 엄청 크롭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인쇄 재질은 비닐이고 자세히 보시면 접착식입니다. 주로 유리나 깨끗한 면에 부착하는 소재인데요. 가격이 만 오천 원이고 가로 세로 일 미터 기준 가격이니 만약 이걸로 만든다면 한 네 개 정도의 메뉴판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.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소량으로 메뉴판 책자를 인쇄해주는 곳도 있습니다. 이 방법보다 더 저렴하게 하는 방법도 있으니 꼭 검색하시고 비교하시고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대량 구매 시는 다르겠지만 제가 소량으로 구매했을 때 이 메뉴판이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했고요. 또 속지 만드는 이 인쇄물이 어, 장당 사천 원? 오천 원? 그 정도 되니까 총 하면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 이 메뉴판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뽀대를 포기하신다면 이 속지만 이렇게 사용하실 경우 한 육천 원, 칠천 원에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원래는 인쇄를 잘못해서 원래는 이렇게 다 윗부분까지 다 살리려고 했었는데 제 부주의와 실수로 인해 이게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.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또 따로 소량 인쇄로 검색해 보시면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.